안녕하세요, 쏠킴입니다. 얼마 전 유플러스 아이돌 라이브 앱이 등장했습니다. 평소 좋아하는 가수들을 다양한 각도에서 볼 수 있고 멤버별 영상까지 지원을 한다고 하기에 저도 직접 사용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기능 중 제가 실제 사용해보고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기능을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 기능은 바로 무대 각도별 영상입니다. 좌측, 우측, 전방, 후방 네 가지 각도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색다른 무대를 느낄 수 있어 참 좋았습니다. 두 번째는 멤버별 영상입니다. 평소 좋아하는 멤버가 속해 있는 그룹이 나오게 되면 한 화면에 최대 세 명까지 멤버를 선택해서 직캠처럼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무대 영상과 최대 두 명의 멤버를 볼 수도 있고 무대 영상 없이 좋아하는 세 명의 멤버를 동시에 시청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참 좋았습니다. 저는 마마무의 문별님을 좋아해서 이렇게 문별님 영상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나 마음에 들었습니다. 세 번째는 생중계 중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 영상을 보지 못했다면 타임라인 썸네일 클릭을 통해 놓친 장면을 다시 쉽게 돌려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지나간 영상이라고 해도 이렇게 돌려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듯 합니다. 네 번째는 이미 지나간 다양한 공연 영상을 브이오디를 통해 시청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검색을 통해서 시청하기 쉽게 되어 있기 때문에 유튜브 영상이나 백스테이지 영상 등 다양한 영상들을 쉽고 편리하게 볼 수 있다는 게 개인적으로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외에도 무대 현장 기능 on/off가 가능하며 출연 알림 기능, 그리고 투표 기능, 브이알을 통한 삼백육십 도 시청이 가능한 것도 참 좋은 기능인 듯한데 특히 유플러스 티비와 연결을 하게 되면 더 크게 무대 영상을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나저나 십일월 육일날 진행될 예정인 지니뮤직어워드 티켓팅을 다들 성공하셨나요? 저는 아쉽게 이번 티켓팅 성공을 하지 못해서 아이돌 라이브를 통해 이벤트에 참여해볼까 하는데요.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라이브 앱을 다운받아 에스엔에스 인증만 하게 되면 추첨을 통해 칠십오 명에게 지니뮤직어워드 티켓을 선물해준다고 하기 때문에 혹시 티켓팅을 실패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꼭 이번 이벤트를 통해서 직관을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유플러스 아이돌 라이브 앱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